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전략입니다. 이번 영상은 키루스 대왕 일생 최대의 전투인 팀브라 전투를 다뤄보겠습니다. 기원전 오백사십칠 년 삼월 리디아의 페르시아령 프테리아 침공으로 리디아와 페르시아의 전면전쟁이 발발했고, 키루스는 크로이소스가 예상한 것보다 빠르게 원정군을 조직하여 리디아 국경 깊숙이 진군했습니다. 오백사십칠 년 십이월 키루스는 리디아의 수도 사르디스 근처 팀브라에서 리디아 대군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리디아군은 크세노폰 추정 사십이만의 대군이었고 그중 십이만은 이집트군이었습니다. 또 삼십만 명 중 육만 명은 리디아가 자랑하는 정예 기병이었고 보병만 이십사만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삼백 대의 전차가 참여했습니다. 리디아의 크로이소스는 전통적인 배치 방법을 사용하여 보병을 한 줄로 배치하고 양의 기병으로 병력을 배치한 뒤 중앙에 전차를 배치했습니다. 특히 진영의 중앙 전방을 이집트 군단이 책임졌습니다. 크로이소스는 병력의 우위를 활용하여 포위 섬멸하려고 했기 때문에 병력을 얇고 길게 배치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삼백 대의 납전차와 불사부대로 추정되는 최정예 만 명의 기병, 이만 명의 창병과 이만의 경장병과 궁병, 그리고 약 십사만의 보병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리디아의 병력이 페르시아보다 많았고 강력한 기병을 보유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싸웠다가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페르시아의 키루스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키루스는 몇 가지 전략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천삼백 기의 낙타 기병이었습니다. 낙타는 수송 역할로 당시에도 널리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르파거스가 말이 낙타의 냄새를 굉장히 싫어한다는 것을 이용해 낙타를 전투용으로 활용해보자고 키루스에게 건의했습니다. 키루스는 이를 받아들여 낙타 전투부대를 만들었고 이들은 세계 최초의 낙타 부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이동식 공성탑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열여섯 마리의 소가 끄는 이십 피트, 즉 약 육 미터 높이의 공성탑을 제작하여 전장에 열여덟 개를 배치했습니다. 공성탑에는 각각 이십 명의 궁병이 배치되어 페르시아군에게 강력한 화력 지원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략은 말발굽 형태의 병력 배치입니다. 최전열 보병 방진을 일자진이 아닌 말발굽 모양으로 만들어 내부에 이, 삼, 사선과 궁병과 공성탑을 보호하는 모습으로 배치했습니다. 키루스는 병력은 적지만 중무장된 페르시아 보병이 경보병 위주의 리디아군에게 밀리지 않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 중보병들로 원거리 병과를 보호하면서 지속적인 화력으로 리디아군을 섬멸하려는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낫전차를 백 대씩 나누어서 좌익, 중군, 우익에 배치했고 기병을 나누어 후방 양익 배치했습니다. 좌익에는 낙타기병과 기병을 혼합 배치했고 우익에는 키루스와 왕실 친위대 그리고 기병의 주력이 배치되었습니다. 전투는 오전에 시작되었고 리디아 기병은 무서운 기세로 페르시아 측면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의 진영이 좌익과 우익을 꺾은 모양이었기 때문에 페르시아군의 후방과 측면을 공격하기 위해서 리디아 기병은 크게 늘어지면서 우회에 이동했습니다. 그러나 큰 원을 그리며 이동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공성탑과 중앙 궁병이 발사하는 화살이었습니다. 이때 키루스와 페르시아 정예 기병은 진영이 길게 늘어진 리디아 좌익 기병을 각개격파했고 뒤이어 백 대의 낫전차를 돌격시켜 리디아 좌익 기병을 붕괴시켰습니다. 그리고 키루스가 돌격했을 때 좌익의 낙타군단과 기병들이 리디아 우익 기병들에게 돌격했고 전장에서 낙타를 마주본 리디아 군마들이 혼란에 빠지면서 주변 리디아 보병에게 돌격해버리거나 뿔뿔이 흩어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리디아 기병들은 말에서 내려 창을 들고 싸웠지만 낫전차와 그리고 쉴 새 없이 쏟아지는 화살에 살상당했습니다. 리디아 보병들은 페르시아의 보병들을 넓게 감싸면서 압도적인 병력차로 공격했지만 좁지만 빽빽하게 배치된 페르시아 중보병 라인을 뚫지 못했고 계속해서 궁병의 화살을 맞아야 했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이집트군은 용맹을 떨치며 페르시아의 중앙 낫전차 돌격을 이겨내고 일 차 보병 라인을 뚫어냈지만 창병, 궁병, 공성탑으로 이어진 다중방어선을 뚫어내지 못하고 정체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리디아군이 보병들에게 막히고 화살 공격을 받고 있을 때 좌우익의 키루스와 정예기병, 낙타병, 낫전차들이 보병방진 싸움에 붙잡힌 리디아와 이집트 보병의 후방과 측면을 공격했습니다. 용맹을 보여준 이집트군이었지만 후방을 잡혀 퇴로가 막히게 되자 이집트군은 무의미하게 죽는 것을 막고자 페르시아군에게 퇴로를 열어줄 것을 요청했고 이집트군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키루스도 그들의 용맹함에 감탄하여 퇴로를 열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집트군이 이탈하자 키루스는 진영의 공백이 생긴 리디아군을 향해 전군 총진격을 명령했고 느슨했던 전선이 무너지면서 리디아군이 패퇴하게 됩니다. 이 전투로 인해 리디아군과 크로이소스는 대부분의 병력을 잃고 수도 사르디스로 도망치듯 후퇴해야 했습니다.
두 배가 넘는 적을 그것도 적지에서 물리친 페르시아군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결과는 페르시아군의 영웅적인 승리였습니다. 팀브라 전투는 고대부터 현재까지의 결정적인 백 개의 전투 중 하나에 들어간 전투이며 양국의 운명을 결정지은 대회전이었습니다. 게다가 압도적인 병력 차이를 지휘관의 전략과 역량으로 극복해낸 고대 최고의 전략적 전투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대단위 전투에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진영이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키루스는 삼선에 걸쳐 병력을 배치하여 아군의 후퇴를 방지하고 아군이 언제나 정면으로 적병과 만나게 진영을 배치시켜서 포위 국면에서도 진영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적에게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탱커만 있으면 딜이 부족하듯이 실질적으로 승리를 거둔다는 것은 적에게 피해를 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키루스는 기병과 낮전차를 이용한 망치 운용도 잘했지만 눈부신 활약을 한 것은 바로 궁수들이었습니다. 전방 중보병들의 진영이 굳건하게 유지된 상태에서 그 보호를 받은 궁수들이 육 미터 공홍탑과 안전지역에서 곡사로 프리 딜을 넣음으로써 리디아군의 일방적인 피해가 누적되었습니다. 즉, 리디아군 입장에선 야전에서 공성전을 치렀던 것이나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거기다 기병전에서 패배하여 후방을 페르시아의 기병과 낮전차에게 허용했으니 피해가 엄청났던 것입니다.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둔 키루스와 페르시아군은 곧바로 사르디스를 포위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은 사르디스 공성전과 키루스의 리디아 정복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